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앨리씨예요. 자, 오늘은 해피플래너 바인더들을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쁘게 꾸며봐요. 자, 이거는 빅 해피플래너 사이즈의 바인더고요. 빅 해피플래너는 이렇게 실버랑 골드 두 종류의 바인더가 있어요. 안쪽은 이렇게 약간 군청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켓이나 그리고 펜을 꼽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자, 그리고 골드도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이렇게 이쁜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포켓도 있고 해피플래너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요게 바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빅 해피플래너인데요. 이거를 이 안쪽으로 이렇게 끼워 넣어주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쉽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쪽도 좀 이쁘게 꾸며서 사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포켓카드랑 클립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꾸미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고 계시는 해피플래너의 사이즈에 맞게 해피플래너 바인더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컬러나 이런 걸 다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계속 보세요. 자, 이렇게 해피플래너가 완벽하게 들어갔죠. 아무래도 외부에 들고 다니거나 보관할 때 이렇게 바인더에 넣어서 보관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클래식 해피플래너 일반 사이즈 해피플래너 바인더들인데요. 총 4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4가지를 제가 보여드리고 또 제 다이어리를 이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자, 우선 골드부터 보여드릴게요. 버튼에 이렇게 이쁜 하트 모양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민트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너무 화사하고 또 이쁘네요. 해피플래너 바인더들은 다 이렇게 좀 때가 타지 않는 재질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정말 가지고 싶었던 이 화이트 도트 바인더인데요. 이거 너무너무 이쁘죠? <laughs> 이렇게 도트 느낌이 들어가 있어서 또 너무 이쁘고 안쪽은 이렇게 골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피플래너 넣으면 또 너무 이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건 로즈 골드 컬러인데요. 안쪽에 이렇게 블루 컬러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뒤쪽에도 또 해피플래너라고 이쁘게 새겨져 있죠. 자, 그리고 핑크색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는데요. 골드 하트가 되어 있고 버튼도 이렇게 골드 하트로 되어 있는데 안쪽은 이렇게 오렌지 컬러의 도트가 들어가 있는 아주 귀여운 느낌의 해피플래너 바인더예요. 자, 이제 제 해피플래너들을 꺼내서 이 아이들을 제 바인더랑 한번 매치를 시켜 볼게요. 자, 이 해피플래너는 베스트 이어 박스 안에 있었던 해피플래너인데요. 제가 커버도 바꾸고 링 디스크도 이렇게 실버 컬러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또 너무 이쁘죠? 이렇게 제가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랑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바인더랑 어울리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매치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 화이트에 제 걸 넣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골드 링 디스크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서 어떤 바인더가 내 링 디스크랑 그리고 커버지에 어울릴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렌지 컬러에 또 실버 링 디스크도 나쁘진 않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핑크 링 디스크를 넣으니까 너무 이쁘죠? 이렇게 저는 매치를 시키고요. 그리고 또 골드 바인더에도 또 다른 것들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마블 느낌도 골드랑 너무 잘 어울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또 표지가 컬러가 민트색이어서 everyday 해피플래너랑도 또 너무 잘 어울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제가 나중에 매치를 더 해볼 거고요. 그리고 로즈 골드도 한번 넣어볼게요. 로즈 골드는 안쪽이 블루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민트 컬러를 넣었더니 나름 또 굉장히 잘 어울리죠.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실버를 넣었을 땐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블에 또 이렇게 골드 링 디스크를 넣으니까 또 이렇게 또 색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everyday 해피 플래너를 여기 로즈 골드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블루톤이 민트톤이랑도 잘 어울리고 링 디스크도 이렇게 청록색이어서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이 플라워 해피 플래너 핑크 링 디스크로 되어 있는 거는 핑크 바인더에 이렇게 넣었더니 너무 귀엽고 잘 어울리죠? 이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엔 골드 바인더에는 제 마블 해피 플래너를 한번 또 넣어볼게요. 당연히 제가 이 해피 플래너 전부를 다 사용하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뭐 용지나 이런 것들을 교체해 가면서 해피 플래너는 쉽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렇게 또 사용을 할 거고요. 제가 이때까지 꾸몄었던 해피플래너 다이어리예요. 요 영상들도 있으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또 구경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포켓카드를 가지고 앞쪽을 좀 꾸며주도록 할게요. 골드에 어울리는 요 느낌을 또 한번 꽂아보고요. 다양하게 매치를 해보면서 찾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사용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편하게 이렇게 꾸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포켓 카드들은 좀 어디를 꾸미거나 아니면 메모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쁜 또 그 플라워 클립을 또 안쪽에 꽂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자석 클립도 하트로 하나 붙여줬어요. 그리고 귀여운 이 접착 메모지, 해피플래너 접착 메모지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겠죠?
그리고 rose gold 클립도 좀 꼽아주고요. 그리고 flag 클립 너무너무 인기도 많았고 너무 귀여운 flag 클립들인데요. 요거를 이렇게 안쪽에다 꽂아서 밖에서도 보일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골드 바인더인데요. 이 안쪽에 마블 해피 플래너를 제가 넣었잖아요. 그리고서는 포켓카드로 또 앞면도 한번 꾸며줄게요. 골드 느낌이 있으니까 포켓카드도 이렇게 골드 포일의 느낌이 있는 포켓카드를 좀 매치를 해주고, 그리고 실버 glitter가 들어가 있는 포켓카드를 이렇게 좀 안쪽에 했어요. 그리고 요 하우스 느낌 너무 귀여워서 요것도 한번 그 앞쪽에다가 layered를 해줬더니 너무 전체적으로 귀여운 해피플래너 바인더가 됐네요. 자, 그리고 접착 메모지도 좀 넣어주고 자석 클립도 좀 넣고 이런 식으로 이쁘게 좀 꾸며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핑크 힐도 이렇게 넣었더니 전체적으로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마블 해피플래너 이것도 제가 영상이 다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텐데요. 이것도 이렇게 열었을 때도 해피플래너 바인더랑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자, 이번에는 핑크 바인더에 플라워 해피 플래너를 넣어서 이렇게 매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love 포켓카드를 이용해가지고 꾸미고 있는데요. 안쪽 오렌지 컬러의 흰색 도트가 너무 귀여운 느낌이 있어서 포켓카드도 이렇게 귀여운 느낌들을 사용해서 좀 재미있게 꾸며볼게요. 자, 이렇게 귀여운 포켓카드 두 개를 좀 골랐고요. 그리고 큰 포켓카드에 So many reasons to be happy 라고 적혀있는 요것도 한번 이렇게 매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귀여운 리본 골드 클립을 이용해서 이렇게 꽂았더니 너무 귀엽죠? 그리고 flower 클립도 꽂아주고 flag 클립도 이렇게 꽂아서 밖에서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제 해피플래너 바인더가 있으니까 어디 여행을 가거나 할 때도 너무 편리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rose gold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너무 이쁜데 안쪽에 blue 톤이 이렇게 everyday 민트 컬러랑 잘 어울리죠. 그래서 거기에다가 또 제가 이쁜 접착 메모지 큰 거 이것도 집어넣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자석 클립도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좀 붙여서 이쁘게 꾸며보고 있어요. 해피 플래너는 나만의 다이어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다이어리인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커버를 바꾸고 또 속지도 바꾸고 그리고 링 디스크도 교체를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데다가 그리고 이제는 바인더도 이쁜 컬러를 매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크기도 big 사이즈, 클래식 일반 사이즈, 그리고 이제 미니 사이즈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너무 다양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정말 원하시는 걸 선택해서 재미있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미니 해피 플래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꾸몄었던 영상이 있으니까 유튜브 채널에서 한번 구독을 해보시고요. 그리고서는 지금 제가 이번에 새로운 해피플래너 바인더 핑크색 그리고 골드색 두 개를 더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rose gold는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 핑크는 앞쪽에 hustle이라고 이렇게 골드 마크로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블랙 도트가 있는데 핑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귀엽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해피 플래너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Live Loud 미니 해피 플래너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했는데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이쁜 펜도 좀 안에 꽂아주고 그리고 포켓카드로 앞쪽도 좀 다시 꾸며볼게요. 이 미니 해피 플래너는 좀 작은 사이즈로 컴팩트하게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핸드 캐리해서 사용하시기는 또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저는 미니, 클래식, 빅 사이즈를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미니 해피 플래너는 아무래도 중요한 것만 적어서 이제 핸드 캐리해서 사용하기 좋은 것 같고요. 클래식 해피 플래너는 아무래도 내용을 좀 많이 적을 게 있을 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적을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빅 해피 플래너는 아무래도 용지가 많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사진도 좀 붙이고 다양한 기록들을 이렇게 남겨서 마치 메모리 플래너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를 여러분들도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occasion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골드 바인더에는 이렇게 everyday 해피 플래너를 넣었더니 민트 컬러가 이렇게 매치가 되고 너무 좋죠. 그래서 미니 해피 플래너도 이렇게 커버도 다양하게 있고 링 디스크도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바꾸고 싶으시면 좀 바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골드 느낌이랑 잘 어울리는 포켓카드에 이렇게 골드 포일이 들어간 걸 이렇게 좀 한번 꽂아봤고요. 그리고 귀여운 이렇게 스타 클립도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좀 한번 꽂아줬어요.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블링 블링하고 너무 이쁘네요. 그죠? 이렇게 멋스럽게 표현이 좀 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해피플래너 바인더를 다 보여드렸어요. 이번 영상에 나온 모든 제품들은 LoveAllyC 사이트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LoveAllyC 사이트 링크는 제가 아래에다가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직 인스타그램 팔로우 안 하신 분들은 팔로우 해주셔서 제가 매일매일 예쁜 사진들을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